시작. 마른 뼈의 구원. 에스겔은 젊은 시절 유다의 제사장의 아들로서 잘 지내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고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합니다. 이 에스겔의 예언들이 기록된 성경 에스겔서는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 예언, 그리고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 예언, 그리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회복 예언. 이스라엘 심판, 이방 심판, 이스라엘 회복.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로 크게 나누어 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 세 개 중에 마지막 부분인 이스라엘의 회복 예언 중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예언 중 하나로서 성경 에스겔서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골짜기에 가득한 마른 뼈들이 다시 살아나서 사람이 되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마른 뼈가 구원받는 장면입니다. 그냥 뼈가 의미하는 것은 죽음, 죽음을 의미하는 것일 뿐인데 그 죽음 상태에 있지 않고 다시 살아나는 장면, 즉 거듭나는 장면이에요. 지금 거듭나는 장면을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 거듭나고 있는 것을 예표하는 장면을 환상으로, 마른 뼈에 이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는 환상으로 보여주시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 환상 안에는 구원의 요인, 구원의 요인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 시간 이 마른 뼈 환상을 통해서 구원의 요인, 즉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감사하며 그 은혜를 끝까지 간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의 요인으로 먼저 하나님의 주관입니다. 하나님의 주관으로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구원을 계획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삼 절 말씀 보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에스겔에게 이 뼈가 살아날 수 있겠느냐 물어보시는데 대답을 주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아신다고 대답합니다. 맞습니다. 잘 대답한 거예요. 우리의 생사는 사실 다 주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사만 그렇습니까? 우리 영혼의 생사도 주님께서 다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즉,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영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일을 우리 육적인 인간이나 세상 물질이 주관할 수가 없어요. 영적인 차원은 영적이신 우리 주 하나님께서 주관하실 일입니다. 그 주님께서 주관하사 지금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셨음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소생이 불가능한 우리 영혼까지 살리시는 분은 우리 천지의 주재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앞절 이 절에 보니까 이 뼈들의 상태가 아주 심각합니다. 말랐다, 아주 말랐다라고 표현을 하였고요. 십일 절에는 마른 뼈들이 소망이 없는 상태라고 표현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저게 어떻게 살아날까 싶을 정도로 말라 비틀어졌고 심지어 깨지고 손상된 부분도 많을 것입니다. 그냥 뼈들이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누가 이게 어떤 뼈 조각끼리 원래 같은 몸인지 알 수도 없고 다 섞여가지고 우리 인간은 절대 회복시킬 수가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멸망하는 세상 가운데 그렇게 버려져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 상태에서 소생시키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장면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마른 뼈의 소생으로 보여주셨지만 우리의 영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소생시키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증거하는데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소생시켜 주세요. 우리 육신의 소생, 영혼의 소생, 그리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일도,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것도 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도 하셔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도 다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주님을 사랑하게 하셨고 주님께서 다 아신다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을 잘 사랑하고 계십니까? 그 마음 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도록 인도하신 이도 다 우리 주님입니다. 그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우리 주님의 선하신 작용이요. 그 결말은 구원인데 그 결말인 구원은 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는 죄가 있어서 죄로 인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고생만 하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만드신 우리 인류가 이대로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보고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모든 문제의 원인인 죄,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특히 앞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라는 말에 주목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연약한 우리들이 구원받도록 다 계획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애굽 사람들에 의해서 힘들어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시키실 계획을 다 가지셨어요. 모세는 사실 태어나자마자 죽을 위기에 처한 아기였습니다. 하필 그때 애굽에 히브리 민족이 번성하였다고 좀 인구를 좀 줄여야겠다면서 남자아이를 다 죽이는 그런 정책이 시작되었는데, 이 많은 아기 엄마들이 가슴 아프게 아들을 잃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썼을 테고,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운명에 맡기는 것뿐이었습니다. 할 수 있는 건 운명에 맡기는 것뿐이었어요. 그리고 그 운명이 공, 이 모세 아기를 왕궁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 운명이 공주에게로 데리고 갑니다. 심지어 그 공주는 아기를 키우려는 마음을 가졌고 아기를 키울 유모를 고용하게 되는데, 이 모세의 친엄마가 바로 또 그 유모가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라는 거예요. 모세의 어머니가 아기를 맡긴 그 운명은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도 처음부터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믿고 의지하여 주님의 계획대로 구원길로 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구원길로 인도하신 주님께 우리는 감사할 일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떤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과 지금 가까워져 있는 것, 우리가 지금 어쩌다가 하나님과 가까워져 있습니다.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 계획에 감사하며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진정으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감사, 그 은혜에 너무나도 감격하여 우리는 지금도 예배함으로 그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중입니다. 값없는 주님의 은혜, 우리를 구원시키시고 상한 영혼과 육신을 소생시키시는 주님의 전적인 은혜를 기억하며 앞으로도 주님의 은혜만으로도 살아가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구원의 요인 다음으로 성령님의 실행으로 구원이 진행됩니다. 성령님의 실행. 성령님께서 실제적으로 움직이셔야 구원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육 절 말씀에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지금 살아나는데 필요한 것들이 쭉 열거됩니다. 힘줄, 살, 가죽, 이런 외형, 외적인 것이 일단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뒤에 가장 중요한 것이 언급되는데 바로 생기, 생기입니다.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살아나게 만드는 이 직접적인 것은 바로 생기라는 거예요. 생기로 인해서 살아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 생기는 영, 영을 뜻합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보면 주석에 나와 있어요. 생기를 영이라고 성경 밑에 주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도 생기라는 것을 불어넣어 주셔서 사람이 생명, 즉 영적인 존재가 된 것입니다. 다른 동물에게는 넣어주지 않으신 이 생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는 소울이 있고 스피릿이 있고 영혼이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지금 이 마른 뼈들에게 그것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났다는 사실입니다.
뒤에 십사 절에 보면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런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같은 맥락에서 영을 넣어주신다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증거합니다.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니, 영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인간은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죽은 인간에게 생명력을 주는 영을 하나님께서 불어넣어 주셨는데 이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지금 불어넣어져서 몸 안에 성령이 가득하여 생명력이 지금 주어지는 장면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구원은 성령님이 움직이셔야 진행이 됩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역시 영적인 일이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영인 성령께서 실제로 창조력을 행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천지창조 때에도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셨다라고 증거합니다. 왜요? 이 창조 작업에 이 성령님의 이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복되는 것도 사실 창조의 일부분이에요. 재창조되는 겁니다. 원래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셨는데 좀 손상이 되어서 육신도 좀 망가지고 영혼도 좀 망가지고 우리 마음도 망가지고 이 삶도 좀 망가지고 그랬던 것이 다시 회복되는 것은 재창조가 되는 겁니다. 재창조. 그리고 이 재창조도 천지창조와 마찬가지로 성령님의 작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가 가득하여 회복의 재창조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육신의 재창조, 마음의 재창조, 그리고 물질의 재창조도 여러분에게 가득하여 부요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영혼의 재창조가 여러분에게 가득하여 주님과 영원히 사랑으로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성령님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필요하다. 즉 성령님께서 작용하셔서 구원, 모든 구원이 이루어진다, 진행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앞에 에스겔 삼십삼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무슨 말씀이냐면 구원받았다면서 그냥 막 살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는 사이에 그 공의를 스스로의 의로 믿는 교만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러는 사이에 죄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즉 구원받지 못한 상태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끝까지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성령님께서 끝까지 함께 하셔야 합니다. 아니, 끝이 어딨어요? 영원히 성령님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을 특히 노려보고 있는 이 악한 영을 우리 주님의 강하신 영으로 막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을 지켜주고 인도해주는 존재가 있었는데 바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그것이 뭐 성령이니 뭐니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 기둥들의 역할, 그 기둥들의 역할은 확실해요. 논란의 여지가 없이 이 기둥들은 백성들을 지켜주고 인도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기둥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영적인 존재였습니다. 그 영적인 기둥들이 애굽으로부터의 구원길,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의 여정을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고 지켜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지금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 성령님, 그 성령님을 늘 의지해야 합니다. 내 힘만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끝까지 성령님을 의지하여 성령님 늘 환영하며 항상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의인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주님 주관하시는 구원의 길로 똑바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실제적으로 움직이셔야 구원이 진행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되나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성령님께서 구원을 실행해 주시는데 그냥 다 맡기고 맘 편하게 우리는 그냥 마음대로, 마음 가는 대로 막 살아가도 되는 겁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 안에 나쁜 마음, 욕심도 알아서 제거가 되고 그렇게 됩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구원의 요인은 마지막으로 우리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들의 기도.
우리들의 기도로 우리도 구원길을 잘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구 절 말씀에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라고 증거합니다. 이 생기라는 것이 쉽게 들어가지 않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다시 집중하여 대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야 들어가라 라고 선포하라. 무슨 얘기입니까? 생기, 성령이라고 했죠. 이 성령 충만을 지속히 우리가 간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도 열심히 기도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생기야 들어가라. 성령님 오시옵소서, 들어오시옵소서. 하나님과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우리 스스로의 구원을 위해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로 주님과 협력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구원에는 우리 스스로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우리 각자가 하나님과 협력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협력하여 구원길을 잘 걸어가는, 그렇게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는 거 맞습니다. 성령님께서 진행시켜 주시는 거 맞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인류를 다 사랑하시니까, 우리 모두를 다 사랑하시고 또 전능하시니까 우리 모두가 일관적으로 하나님만 사랑하고 아무도 죄를 하나도 짓지 않아야, 그래야 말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고 구원길로 인도하시니까요. 그런데 사실은 어떻습니까? 죄도 많이 짓고 그로 인해 고통도 많이 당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유의지가. 만약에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면, 로봇과 같은 존재라면 그냥 하나님만 따를 수가 있죠. 근데 그것은 진정한 사랑관계가 아닙니다. 로봇과 같은 존재와는 사랑관계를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건 기계를 다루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그건 그냥 물질에 대한 소유 관계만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기계로 삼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의 대상, 우리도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인격적인 대상으로 우리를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관계를 가지려고 인간에게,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자유의지를 주셨더니 인간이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 자유의지로 세상을 더 사랑해버렸습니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해버렸고 욕심을 따라 죄를 짓습니다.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기도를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구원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차질이 생깁니다. 구원길로 밀어주시는 성령님이 행하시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하게 되던 우리의 의지가 방향을 돌려서 하나님과 또 성령님과 같은 방향으로 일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주관하에 또 성령님의 작용하심하에 구원길로 진행이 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어서 주님 이끄시는 구원의 길로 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과 협력하는 것이 바로 기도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늘 기도함으로 주님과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홍해의 기적 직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손을 바다 위로 내밀라. 뭔가 모세에게 역할이 주어진 것입니다. 손을 내미는 행동이라는 역할이 주어졌어요. 홍해를 가르시는 능력, 그리고 갈라졌던 홍해가 다시 보이는 능력은 우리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그 능력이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 혼자 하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과 한 마음 한 뜻으로 협력할 것을 모세에게 명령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하나님과 동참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님과 협력해야 해요. 어떤 행동을 해야 합니까? 기도를 해야 합니다. 기도. 항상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로 간구해야 합니다. 기도하지도 않는데, 간구하지도 않는데, 원하지도 않는데 성령 충만하게 임하시지는 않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 사실 하나님께서는 다 아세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우리의 사정 다 아십니다. 그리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 해결해 주시기를 하나님께서도 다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도 다 아세요. 우리에게 악한 영이 떠나가야 한다는 것도 우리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다 물리쳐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 말씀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럴 때 응답하겠다 라는 말씀입니다. 기도할 때 응답하십니다. 기도할 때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늘 기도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구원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로 주님께서 도와주시는 일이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마른 뼈의 구원, 마른 뼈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바로 구원의 요인, 구원의 요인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구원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잘 섬기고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앞으로도 그 은혜 가운데 철저하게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실제적으로 움직이셔야 구원이 진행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끝까지 성령님의 인도와 도우심을 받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요인 세 번째로 우리들의 기도, 우리들의 기도로 구원길을 가게 됩니다. 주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주님의 인도로 구원길 제대로 걸어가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